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운명의 사우디아라비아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국은 31일 수요일 새벽 1시에 사우디아라비아와 2023 카타르 아시안컵 16강전에서 맞붙습니다. 오늘 밤 많은 분들이 이 경기를 지켜보기 위해 기다릴 것 같은데요. 다음 날이 평일인 게 조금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직장인들은 조금 피곤할 수 있지만 학생들은 방학이라서 많이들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축구팬이라면 클린스만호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아무튼 관심있게 지켜볼 경기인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는 무조건 승리가 필요합니다. 지면은 그대로 탈락이죠. 90분 경기를 하고 그래도 승부가 나지 않으면 연장전, 그리고 승부차기까지 해서 8강 진출팀을 가립니다. 만약 승부차기까지 간다고 하면은 거의 4시쯤에 모든 경기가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밤을 샐 것 같은데요. 저는 관련 영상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밤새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연장까지 가지 말고 90분 안에 깔끔하게 승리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클린스만 감독은 이번 경기에 어떤 라인업을 꺼낼까요? 지난 말레이시아전에서는 카드가 있는 선수들을 모두 쉬게 하고 로테이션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제 예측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사실 클린스만 감독이 왜 그렇게까지 주전급을 모두 투입했는지는 지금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미 16강 진출이 확정이 됐고 카드가 많은 상황이라 주전 선수들에게 휴식을 줄 거라고 예상했는데 클린스만 감독은 그런 거 없이 그냥 베스트로 말레이시아를 상대했습니다. 그럼에도 3대3 무승부가 나온 것은 참 어이가 없습니다. 굳이 클린스만 감독의 의도를 해석해보면 말레이시아전에서 5골, 6골 차이로 대승을 거두고 상승된 분위기로 일본을 상대하는 걸 그린 것 같은데 아무것도 얻지 못한 최악의 수가 됐습니다. 그래도 조 2위로 16강에 가서 조금은 수월한 대진표를 얻긴 했지만 말레이시아전에서 보여준 경기력이라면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번 사우디전에서는 클린스만 감독이 어떤 라인업을 꺼낼지 예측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쓰고 있는 4-4-2 포메이션으로 일단 골키퍼는 조현우 선수가 확실합니다. 갑자기 송범근 골키퍼를 기용할 가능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 포백은 김진수, 김영권, 김민재, 설영우 선수입니다. 김진수 선수가 부상에서 돌아와 선발이 유력하고 김영권 선수는 기자회견에 참석해 역시 출전이 확실합니다. 김민재 선수는 말할 것도 없겠죠. 미드필더는 황희찬, 박용우, 황인범, 이강인 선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황희찬 선수가 부상에서 돌아왔고 지난 말레이시아전에서 나쁘지 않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박용우 선수는 지난 경기에서 휴식을 취해 선발이 예상이 됩니다. 거기에 황인범, 이강인 선수도 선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이번 대회에서 3경기 3골 1도움으로 대표팀에서 지금 가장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전방에는 손흥민, 조규성 선수가 나올 것 같은데요. 손흥민 선수는 주장이고 핵심 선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나옵니다. 최전방에 서지만 2선 그리고 3선까지 자유롭게 프리롤처럼 다니면서 다양한 공격 루트에 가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조규성 선수는 이번 경기에도 선발로 나올 것 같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신뢰하는 주전 공격수로 다시 한번 기회를 줄 것 같습니다. 부진한 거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클린스만 감독은 조규성 선발, 오현규 교체로 공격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황의조 선수의 공백이 참 크게 느껴지는 대회죠. 개인적으로는 손흥민 선수의 원톱을 보고 싶긴 하는데 큰 변화를 주지 않는 클린스만 감독의 성향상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은 전방에 손흥민, 조규성, 미드필더의 황희찬, 박용우, 황인범, 이강인, 포백은 김진수, 김영권, 김민재, 설영우, 골문은 조현우 선수가 지킬 것 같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선수들에게 좀 많은 자유를 주고 있지만 그게 지나쳐서 오히려 전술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입니다. 자신이 정한 틀을 고집스럽게 유지했던 벤투 감독과는 거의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성적이 잘 나온다면 이게 좋게 포장이 가능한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걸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클린스만호가 사우디를 상대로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